안녕하세요. 행운을 주는 제이스입니다. 오늘 장이 좀 안 좋았는데 일단 후성이란 종목으로 제가 리딩을 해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려있는 분들도 다 이제 다 익절을 하셨을 거고, 또는 크게 아마 두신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제가 금요일날 이제 카페에 좀 글을 난사한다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투표를 해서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 해서 투표를 해봤는데, 일단 기존처럼 리딩 해달라는 분들이 1450, 거의 압도적이죠. 무슨 선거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간에 저를 이제 좋게 보고 계신 분이 93%가 된다는 거니까 되게 좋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거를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다시 이제 그 리딩을 좀 했죠. 리딩을 했고, 그래서 후성 같은 경우도 어제 상한가 예측 좀 했었고, 9,400원 돌파하고 9,500원까지 돌파하면 진짜 상 나오겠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코롱피아이 같은 경우도 잘 지켜주니까 얘도 30,100원인가 30,100원에서 31,000원에서 좀 지켜주고 있어서 얘도 또 막판에 또 33,000원까지 좀 올라왔고, 그리고 이 숨은 종목이라고 하는 종목, 필 이 종목도 막판에 좀 더 올렸죠. 한 8% 한 그 정도 올라왔고, 그래서 장은 안 좋은데 그래 추천주가 조금 좋게 올라간 게 좀 있었습니다. 후성을 한번 보면 일단 추천주를 무조건 사시면 안 되고요. 후성은 제가 한번 추천을 7,400원 한번 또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8,600원을 돌파를 해주면 이제 올라갈 거다. 그래서 8,600원을 다음에 지지를 못하면 얘가, 왜냐면 이 저항하고 그 다음에 지지를 좀 보실 줄 알면은 요 차트 같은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항이 이제 8,600원대를 돌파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7,400원대 지지를 해줘야 돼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 그래서 8,600원을 돌파를 해주고서 그 다음 밀리면 다시 또 하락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좀 하락하다가 대신 이제 한 번 더 또 리딩한 게 7,400원만 지켜주면 얘는 보유해도 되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 결론은 이제 오늘 상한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상한가 나왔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7,400 말씀드린 게 이제 거래량이 없죠. 거래량이 없다가 그 역대 거래량에 이제 여기서 역대 거래량 나오면서 이제 영망치형 캔들 한번 관심 가져보라고 제가 유튜브에다가도 한번 올렸죠. 카페에다가도 말씀드리고, 그래서 거의 보통 이 추세를 얘가 이제 하락으로다가 이제 이동평균선이 저점을 들어 올리지 않고 하락으로 하게 되면 이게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신호인데, 거의 장대 음봉이잖아요. 거래량 터진 장대 음봉. 그래서 엄청 개인들이 무서워하는 그런 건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다음에 한번 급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눌리고 다시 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럼 이제 지켜줘야 될 자리는 여기에요. 여기 8,600원 자리를 반드시 무조건 지켜줘야 되고, 얘는 이제 8,600원 못 지켜주면 이제 다시 원점으로 내려가는 거죠. 근데 8,600원 쉽게 깨지진 않겠죠. 깨지진 않고. 그래서 이거 또 급등할 때 또 여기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위험합니다. 그럼 얘네가 흔들리기를 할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추천을 했던 거고, 리딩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SKC 코롱피아이도 지금 제가 여기서 이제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장대 음봉이죠, 이렇게 보면. 근데 여기가 이제 지켜주고 아니, 지지해 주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누군가는 지지해 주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산 사람들이 이렇게 물량이 이제 여기서 시가가 33,000원 시작했으니까 아마 팔기 바쁘겠죠, 개인들은. 그리고 이제 오늘 한 번 더 글 리딩 한번 하고, 어쨌든 글 리딩하고 오늘 3개 리딩한 거 중에 다 올라가고 좋게 끝났습니다. 좋게 끝났고, 일단 코롱피아는 좀 지켜보세요. 지켜보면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여기죠. 여기 34,000원대 대충 거의 근사치 왔어요. 34,000원대를 돌파를 해주면서 시세가 나오면서 여기를 뚫어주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일단은 38,000원 짧게는 보셔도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좀 지켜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진머티리얼도 영상 주말에 올렸는데 일진머티리얼에서 좀 기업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진머티리얼도 조금 올랐죠. 1.49% 올랐네요. 올랐고, 그리고 이제 YG원이 얘도 이제 좀 크게 가야 되는데, YG원도 공시가 오늘 나왔어요. 장 끝나고 공시가 나왔는데 특허권 했다고 나왔기 때문에 얘도 아마 이제 좀 올라가지 않을까, 내일 아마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주를 무조건 사시면 안 되고, 추천을 어디서 하고 어떤 기업이고 재무는 어떻고 추천을 저 사람이 왜 했고 그런 거를 보시고, 뭐 뉴스도 검색해 보시고, 뭐 네이버 치면 웬만하면 다 나오죠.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하시는 쪽으로다가 하셔야지 묻지마 매매가 안 되고, 괜히 그냥 추천주 하면 웬만하고 다 올라가니까 사야지 뭐 이렇게 하면 그거는 투기예요, 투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배럴 가장 많이 빠진 게 배럴인가요? 파세코는 이미 제가 추천하고 아직도 수익권이죠. 그래서 문제 없고 많이 빠졌죠. 배럴도 좀 많이 빠졌는데, 배럴은 거의 지금 완전히 이제 지켜줘야 되는 자리까지 지금 왔어요. 지금 얘는 지금 여기를 이탈을 하면 매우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11,300원 지켜주면 다시 한번 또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여름이 조금 덥지가 않으니까 그것 때문에 영향을 좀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천주라고 해서 무조건 매매하시면 안 되고, 계속 추천주에 대해서는 여기에 있는 항목에 대해서는 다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추천주 추천할 때 분석하면서 그렇게 천천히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다가 만들어서 올리고요. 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